안녕하세요, 선생님. 좀 휴식하셨어요? 이번 시간에는 11강 2차시입니다. 우리가 1차시에서는 보이는 라디오라는 주제로 blended learning 교수학습 지도안 1차시에서 4차시 작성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blended learning 교수학습 지도안에 대해서 살펴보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blended learning 교수학습 지도안에 따른 다양한 활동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학습 목표입니다. Blended learning 교수학습 지도안에 따른 다양한 활동지를 만들 수 있다입니다. 자, 그럼 마음을 여는 수업 동기 유발을 위해서 포항 동성고등학교에서 제공한 보이는 라디오 학생들의 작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1차시에서 보이는 라디오라는 주제로 교수학습 지도안 1차시에서 4차시까지 살펴봤죠. 그래서 실제로 이 교수학습 지도안을 활용해서 수업을 하고 난 뒤 학생들이 만든 작품입니다. 자, 그럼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수업 시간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저희 지금 격주 등교라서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아, 그렇군요.
남학생님, 어떤 사연으로 전화하셨나요?
아이고, 아이고, 아, 심지어 진목은 공주놀이 세트가 나왔어요.
진모 친구, 너무 실망하지 말고 공주놀이 세트 잘 활용해서 좋은 시간 보내기를 바랄게요. 아자자!
자, 우리 진모 친구 만나서 반가웠고요. 공주놀이 세트는 주소로 보내줄게요.
자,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 내일도 본방사수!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네, 선생님들 작품 재미있게 보셨습니까? 포항 동성고등학교 학생들이 수업 결과물로 만든 창의적인 작품이었습니다. 짧은 영상이었지만 재미있었죠? 자, 그럼 우리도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2차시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주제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운영하기란 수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교사가 다양한 종류의 온라인 수업 도구를 활용을 했습니다. 구글 미트로 조별 활동하기를 했는데요. 구글 미트는 실시간 원격 수업 시 활용하는 플랫폼인데 별도의 로그인 없이 URL 또는 구글 클래스룸에서 입장이 가능하고 발표 자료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 수업에서는 교사가 구글 클래스룸을 열고 미트에서 조별로 학생을 배정을 합니다. 학생은 정해진 클래스룸을 열면 카메라를 켜고 온라인상에서 조별로 쌍방향 실시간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양한 시대의 음악을 감상하기 위해서 학생들에게 다양한 시대의 음악을 가르쳐줘 그 시대의 역사와 문화적 배경과 관련지어서 탐구할 수 있도록 음악 역사 시대별 특징을 탐구를 하게 됩니다. 그럼 바로크 시대 수업 자료인데요. 바로크 시대는 뭐 선생님들은 다 잘 아시죠? 역사적 문화적 배경이 있죠. 네, 바로크 시대는 변화와 모험의 시대로 불린다. 교황권이 쇠퇴하고 절대왕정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문화 영역에서는 탁월한 예술 작품들이 만들어졌고 과학도 눈부시게 발전하였다. 문학에서 셰익스피어와 세르반테스, 음악에서는 핸델, 과학에서는 뉴턴과 갈릴레오 등 뛰어난 창의성을 발휘하는 그런 과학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크에 대해서 용어를 쭉 설명을 해주게 되죠. 음악적인 특징과 함께. 자, 그리고 바로크 시대의 음악적 특징을 좀 더 세부적으로 나타내 봤습니다. 푸가, 합주, 협주곡 등 새로운 기악의 형식이 발달이 되었고 기악 음악의 발달과 함께 연주 기술도 발달이 되었죠. 장단조, 조성 확립, 다성음악 완성, 건반악기 발달, 오페라 등장과 종교적 극음악의 발달. 뭐 작곡가는 선생님들 다 잘 아시다시피 비발디, 바허, 핸델, 그리고 또 악곡 감상으로 바허의 사단조 푸가를 또 학생들에게 들려줄 수 있죠.
그리고 또 음악 수업과 함께 참고 그림도 한번 보세요. 그래서 그림과 함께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또 통합 수업의 형태를 제시할 수도 있겠죠. 얀 민스 몰레나르라는 네덜란드 작가의 화가의 작품입니다. 한번 보시고요. 다음은 고전파 시대의 수업 자료입니다. 고전파 시대의 역사 문화적 배경도 학생들에게 알려줄 수 있죠. 고전주의 시대는 사회적으로 인문주의가 제창되고 관념론이 대두된 이상주의 시대죠. 그리고 다양한 역사 문화적 배경을 학생들에게 일러주고 그 다음에 음악의 특징 또 같이 제시를 해주면 좋겠죠. 네, 고전파 음악의 특징입니다. 화성음악이 발달하고 소나타 형식이 완성, 기악음악이 발달이 되었죠. 교향곡, 소나타, 독주협주곡, 현악, 사중주 등. 그리고 대표적인 작곡가로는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이 있고요. 또 악곡 감상은 하이든의 현악 사중주 종달새를 해보면 좋겠죠. 그리고 참고 그림도 한번 보세요. 다양한 시대를 감상하기 위해서 미술 작품과 함께 음악을 감상할 수도 있겠죠. 19세기의 작품인데요. 네, 그림을 다시 볼게요. 18세기 그림이네요. 필립 메르시의 작품의 웨일즈의 황태자, 그리고 작자 미상의 요셉 하이든의 페일링 콰르텟이라는 그림입니다. 같이 통합 수업을 할 수 있겠죠. 다음은 낭만파 시대입니다. 낭만파 시대의 역사 문화적 배경도 학생들에게 지도를 하고요. 낭만 시대의 특징이라든지. 자, 그리고 지나가서 낭만파 시대의 음악의 특징에 대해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 낭만파 시대는 자유로운 형식이 발달이 되었고 관현악법 발달, 규모가 커진 오케스트라, 예술가곡, 악극, 교향시 예, 교향시가 창시되고 표제음악이 발달, 오페라가 발달, 민족주의 음악이 대두. 대표적인 낭만파의 작곡가는 슈베르트, 슈만, 쇼팽, 리스트, 브람스. 그리고 그 당시의 악곡을 감상을 또 한번 해보면 좋겠죠. 슈만의 어린이 전경이라든지. 네, 19세기 참고 자료의 그림 한번 보겠습니다. 자메 티소트라는 분의 쉿 조용히 해라는 작품이고요. 맨체스터 국립미술관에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자 미상의 예술가들이라는 그림도 보이네요. 꼭 슈베르트 같이도 보이기도 합니다만. 네, 이렇게 그림과 같이 통합 수업을 연계해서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제 수업 장면입니다. 선생님들 좀 전에 실제 학생들의 작품을 보셨죠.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은 온라인 수업에서 조별로 상호작용하고 방송 프로그램을 계획한 후 실제 방송해보는 활동을 중심으로 운영을 합니다. 이때 4차 시의 방송하기 활동은 원격 수업 또는 등교 수업에 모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실제 사진은 방송하기 활동이고요. 등교 수업을 하는 학급과 원격 수업 중인 학급이 모두 참여할 때 보이는 라디오 스튜디오를 음악실에서 구현하고 방송을 같은 공간에서 청취하는 청취자와 원격으로 청취하는 모습을 예시로 안내를 했습니다. 자, 그럼 또 잠시 쉬어가는 코너로 동성고등학교 학생들이 만든 창의적인 작품 보이는 라디오 영상을 또 하나 감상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저는 동윤이와 함께해요의 DJ 이동윤입니다.
김아인입니다. 와.
네, 첫 번째로 권민지님의 사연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운 회사에 입사하게 되었는데요. 처음 해보는 사회생활인 만큼 잘하겠다는 욕심도 컸고 항상 열심히 배우려 했어요. 그런데 어쩐지 직속 상사인 과장님이 저를 달가워하지 않는 눈치더라고요. 하지만 열심히 하려고 마음먹었으니 별로 신경 쓰지 않으려 했어요.
그러던 도중 과장님이 저를 점점 만만하게 보시기 시작하더니 저에게 폭언을 하시더라고요. 자, 들어보세요.
네.
네, 학생들의 수업 후 작품인데요. 진행하는 학생과 또 스텝 학생이 따로 있었죠. 네, 학생들이 아주 창의적인 작품을 만들었어요. 실은 시간이 길어서 제가 좀 짧게 편집을 했습니다. 네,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1차시에서 제시한 활동지 1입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하시려면 11강 1차시에서 배운 PPT 자료를 같이 보면서 활동지를 보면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활동지 1에서는 다양한 시대의 음악, 역사, 문화적 상황을 탐구한다. 네, 바로크 시대의 음악을 탐구하는 활동지고요. 다음은 고전파 시대의 음악을 탐구하는 활동지입니다. 역사 문화적 배경, 음악적 특징, 대표적 작곡가, 감상곡 등을 기록해보죠. 그리고 낭만파 시대입니다. 낭만파 시대의 역사 문화적 배경, 음악적 특징, 대표적 작곡가, 감상곡 등을 학생들이 적을 수 있겠죠. 이렇게 활동지 1은 1차시 수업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학생들이 다양한 시대의 음악을 감상하고 음악의 특징을 역사, 문화적 상황과 관련하여 탐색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수행평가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활동지 2번 보겠습니다. 활동지 2에서는 라디오 프로그램 계획서 작성하기입니다. 모둠별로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계획을 만들어 보도록 만들어진 활동지입니다. 모둠명도 적고 모둠의 역할 분담도 해보고 또 라디오 프로그램도 계획을 하죠. 어떤 곡을 선곡할 것이며 선곡한 곡은 서양음악의 어느 시대인지 그리고 방송 컨셉도 적어보죠. 네, 계속해서 라디오 프로그램 계획인데요. 방송 날짜, 방송 장소, 방송 시간, 청취자와 소통 방법, 그리고 출연자, 또 섭외 방법 등도 기록을 할 수 있게 만든 활동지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활동지 2는 교수학습 활동 2에서 3차 시에 제시를 하는데요. 이렇게 활동지 2는 수업 2차 시와 3차 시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1차 시에서 교수학습을 통해 조사하고 탐색한 음악을 설명하는 내용으로 라디오 프로그램을 창의적으로 계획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할 수 있습니다. 조별로 라디오 프로그램을 계획하기에 앞서 어떤 내용으로 프로그램을 구성할 것인지, 조원들의 구체적인 역할이 무엇인지 드러나도록 계획서를 작성해 봤습니다. 또 이때 학생들이 주의해야 할 점은 소개할 서양음악의 시대별 특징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교사가 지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활동지 3인데요. 방송 대본 작성하기입니다. 라디오 프로그램 계획서를 바탕으로 모둠별로 방송 대본을 작성해 보기입니다. 네, 당연히 모둠의 역할 분담이 있을 거고요. 방송 순서는 시나리오와 배경음악 등을 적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진행할 때 어떤 사연을 넣을 것인지, 그 사연에 맞는 또 신청음악, 그래서 사연과 신청음악을 한 세 가지 정도로 만들어 보고요. 또 클로징 할 때도 멘트와 배경음악을 어떻게 할 것인지, 네, 이런 활동지를 학생들에게 나누어 주면 되겠죠. 그리고 방송 대본 작성하기인데요. 작성한 대본을 바탕으로 라디오 방송을 하고 또 활동을 평가해 봅니다. 음악의 역사 문화적 배경이 소개되었나요? 창의적으로 스크립트를 작성하고 방송하였나요? 자신의 역할에 맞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어요? 네, 그리고 다른 모둠의 방송을 듣고 평가를 해보기죠. 네, 역시 음악의 역사 문화적 배경이 소개되었는지, 창의적으로 스크립트를 작성을 했는지, 자신의 역할에 맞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는지를 평가해 봅니다. 특히 활동지 3은 본격적으로 라디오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 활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활동지인데요. 주어진 양식을 활용하되 창의적으로 작성하도록 지도를 하면 됩니다. 학습자의 수준과 학교의 상황에 따라서 여러 선생님들께서는 재구성하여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다음은 채점 기준입니다. 과제 1. 다양한 시대의 음악의 역사 문화적 상황을 탐구하기 채점 기준인데요. 평가 요소는 문제 이해력, 탐색 능력, 문제 해결력, 이렇게 세 가지 요소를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평가 단계도 상중하 세 개로 나타냈죠. 잘함, 보통, 노력을 요함. 네, 선생님들께서 한번 평가 요소와 평가 단계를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제 2입니다. 과제 2에서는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계획하고 방송하기. 네, 평가 요소는 네 가지: 창의력, 발표력, 참여, 성찰 능력 등을 평가하는데요. 여기서도 3단계 평가, 잘함, 보통, 노력을 요함. 네, 이렇게 3단계를 만들어 봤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참고하시고 실제로 현장에서 이렇게 채점 기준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채점할 시 유의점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시대의 음악을 감상하고 그 음악의 특징을 역사 문화적 배경과 관련지어 탐색해 봄으로써 음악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학생의 관점과 기준에 따라 음악적 해석과 비평을 바탕으로 설명할 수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그리고 라디오 방송 계획서를 작성하고 모둠별로 방송하는 과정과 결과를 통해 알게 된 음악의 특징을 자신만의 언어로 창의적으로 구성하고 설명할 수 있는지를 평가해 봅니다. 또한 평가의 주체를 다양화한다면 학생들의 자기평가와 동료평가 그리고 교사평가의 비율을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평가 요소의 배점은 교수 학습 상황이나 또는 맥락이나 학교 상황에 따라서 조정하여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수행과제에 대한 피드백입니다. 과제 1에 대한 피드백이고요. 과제 1은 다양한 시대의 음악의 역사 문화적 상황 탐구하기인데요. 상중하로 피드백을 만들어 봤습니다. 상에서는 주어진 과제를 정확하게 이해하여 말할 수 있군요. 네, 그리고 중, 하, 선생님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행과제 2번입니다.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계획하고 방송하기에 평가 관련한 피드백인데요. 역시 3단계로 나누어 봤습니다. 상에서는 방송 대본 양식에 맞게 창의적으로 작성을 할 수 있군요. 중은 방송 대본 양식에 맞게 작성할 수 있군요. 네. 하에서는 방송 대본을 작성할 수 있군요. 네, 이렇게 피드백을 다양하게 제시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이 끝나면 기록 단계가 있죠. 교수 평기의 마지막 단계인데요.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시를 한번 제시를 해봤습니다. 다양한 음악을 듣고 역사 문화적 배경과 관련하여 음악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는 학생임. 모둠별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운영하기 활동에서 친구들의 사연을 서양 음악의 특징과 함께 소개함. 또는 바로크 시대 작곡가의 삶과 현악기들의 조화로운 음악적 특징을 설명하면서 코로나19 상황을 친구들과 함께 극복하기 위한 바람으로 사연과 함께 소개함. 또는 바로크 시대 음악 사연 소개를 위하여 비발디가 활동한 이탈리아 바로크 시대의 사건 검색 활동으로 문화적 배경과 음악적 특징을 현재 상황에 맞추어 사연과 함께 소개함. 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를 할 때는 그 학생의 장점이나 강점을 기록해주면 좋습니다. 될 수 있으면 단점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은 4차시까지 수업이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이는 라디오 프로그램 운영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중학교 감상 영역의 성취 기준 9엄02-03 네, 예, 이 감상 영역의 성취 기준을 근거로 해서 음악을 듣고 역사 문화적 배경 속에서 음악의 특징을 설명한다를 근거로 blended 교수학습 지도안 1차시에서 4차시까지 작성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blended 교수학습 지도안에 따른 다양한 활동지와 평가 그리고 기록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선생님들 긴 시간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혹시 질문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문자 또는 카톡 그리고 이메일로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네, 참고 자료입니다. 한번 보시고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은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매우 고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열심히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한 11강 PPT 자료도 강의 자료에 탑재를 해 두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한 번 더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